지난 주말에 새로 교체된 국토부 장관입니다. 변창흠 씨. 제가 지난 주말에 김현미와 교체된 이 변창흠 씨에 대해서 제가 객관적 제3자 입장에서 이 사람이 국토부 장관 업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인지, 또 시장을 더 교란시키고 또 시장과 적대적 정책만 쏟아낼 사람인지 제가 제3자 입장에서 한 3일 동안 이 변창흠 씨에 대해서 검증을 해봤습니다. 그동안에 저서 발언했던 내용, 그 다음에 그동안 활동했던 기간 동안의 업적, 이런 것들을 주말 동안에 제가 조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 명경선생 김점수는 반민주당, 반문재인 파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보수파나 보수당은 아닙니다. 저는 뭐 정확하게 말하자면 중도파입니다. 저는 보수당 지지하지도 않습니다. 저는 중도파인데 제가 그 반민주당, 반문재인 입장이 있기 때문에 신임 국토부 장관에 대해서 제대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을 그저 주관적인 판단으로 반대를 하거나 또 잘못된 새로운 국토부 장관에 대해서 잘못된 정보를 시청자 여러분들이나 국민한테 전달해서는 안 되겠다는 그 생각에 객관성을 유지하려고 3일 동안 이 사람에 대해서 깊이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린 결론입니다. 이 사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위험한 이유가 세 가지가 있는데 오늘 그 첫 번째 이유, 왜 변창흠이가 위험한지 오늘 그 첫 번째 이유에 대해서 국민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게 오늘 아침 12월 7일 아침 6시에 연합뉴스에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연합뉴스는 이건 정부 그 언론 기관입니다. 정부가 대주주고, 그리고 이거는 보수파 조중동하고는 전혀 다른 정권의 성향에 따라서 약간 정부 입장을 서는 색깔도 있기는 있지만은 친정부적 성향을 가지고 있지만은 대부분은 사실 객관적인 입장을 지니려고 하는 그런 언론 기관입니다. 연합뉴스가. 그러나 뭐 정부가 소유주다 보니까 정부 색깔이 없을 수는 없겠죠. 그런데 오늘 연합뉴스에서 보도한 내용입니다. 변창흠, 고령자가 보수 정당을 지지하는 이유는 주택 가치 상승 기대 때문이다 하는 기사를 오늘 아침에 보도를 했습니다.
자, 이 내용은 변창흠이가 5년 전 출판했던 책에서 불평등 한국 복지국가를 꿈꾸다, 이게 책 제목입니다. 여기에서 이 언급한 내용입니다. 분석한 내용, 변창흠의 생각인 거죠. 속마음인 거죠. 기사 내용을 보면요. 변창흠 신임 국토부 장관 후보자가 과거 저서에서 고령자의 보수정당 지지율이 높은 것은 보수정당이 개발 사업과 규제 완화를 추진해서 자신의 주택 가치를 올릴 수 있다고 기대하기 때문이라고 언급한 것으로 나타났다. 자, 이게 오늘 기사 내용입니다. 자, 그럼 이 기사 내용을 보고 변창흠이가 왜 위험한지 그 세 가지 이유 중에 그 첫 번째 이유를 지금부터 명경 선생이 객관적 시각에서 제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변창흠이는 이 복지국가를 만들겠다는 복지관에 있어가지고 마르크스주의적, 극좌파적, 반시장적 복지사회를 만들겠다는 지금 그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시장적, 극좌파적 복지사회. 이게 위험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기사에서 본 것처럼 지금 고령자를 기득권 반개혁 세력으로 지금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고령자가 집값을 올려줄 기대가 있기 때문에 보수당을 지지한다고 이렇게 얘기했죠. 근데 실제로는 고령자뿐만이 아니라 집 가진 사람 전부 다는 기득권자고 반개혁 세력이다. 집 없는 사람을 위해서 집 가진 사람한테는 세금으로 모든 걸 다 뺏어야 된다 하는 이런 사고방식을 깔고 있는 사람이에요. 고령자뿐만이 아니라 집 가진 사람 모두는 기득권 세력이고 반개혁 세력이다. 이거 완전히 주사파 공산주의와 똑같은 사고방식을 기저에 깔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공산주의자에 보니까. 그리고 이런 주장을 하는 이유가 이게 좌파식 대중선동 전술인데 국민을 갈라치게 해가지고 자신들한테 유리한 표를 갖다가 늘리는 겁니다. 가진 자, 집 가진 자, 고령자 갈라쳐가지고 젊은 사람, 집 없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자기들 표를 찍게 해가지고 그 다수를 가지고 프롤레타리아 독재를 하겠다는, 이게 주사파와 마르크스주의자들의 아주 전형적인 대중의 선동 이 전술, 거기에 입각하고 있는 사람이 이 변창흠입니다.
문재인이가 지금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교체하면서 김현미보다 더 센 마르크스주의자를 지금 국토부 장관으로 임명을 했습니다. 이게 변창흠이가 위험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내일하고 모레는 두 번째 이유, 세 번째 이유를 또 분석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그리고 우리가 만들어가야 되는 세상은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부동산 걱정 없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을 갈라쳐 가지고 집 있는 사람, 집 없는 사람이 서로 정하고 대립하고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서로 물어뜯게 하고 하는 마르크스적 세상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5천만 명 대한민국 국민 아무도 집 때문에, 부동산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이 없도록 만드는 것이, 그것이 우리가 만들어야 될 진정한 복지사회입니다. 집 있는 사람도 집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세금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집 없는 사람도 살 집 걱정 안 하고 전세값 걱정 안 하고 월세값 걱정 안 하고 하는 세상, 그게 진정한 복지사회입니다. 이런 세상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과 민주당과 변창흠이와 그 다음에 김현미가 만들고자 하는 세상은 무주택자와 서민과 젊은 사람을 선동을 해가지고 집 있는 사람, 가진 자, 그 다음에 고령층은 반개혁 세력이고 이거는 개혁 대상이다. 그들로부터 세금으로 재산을 다 빼앗아 가지고 무주택자와 가난한 자와 젊은 사람한테 우리 공산당들이 분배를 해줄게. 지금 이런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건 복지사회가 아니고 공산사회입니다. 공산사회. 그거를 만드는 전위대장을 지금 국토부 장관이 앉혀놨습니다. 공산사회를 만들어갈 전위대장을 국토부 장관에 지금 임명해놨습니다. 주택정책은 국민의 삶의 질과 경제적 생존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이념적 차원에서 접근할 문제가 아닙니다.
이 강의들 유튜브에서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민주당 정부의 전세대책과 명품경제학의 전세대책이 무엇이 다른지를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십시오. 그리고 민주당과 문재인의 주거복지 제도는 인민식 주거복지라는 거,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인민식 주거복지. 그리고 명품경제학의 전세대책을 정책적으로 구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Q&A로 설명을 다 해놨습니다. 이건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다 전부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민주당의 주택정책의 목적과 그 실체에 대해서 정확하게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한테는 주거 생족이 펼쳐집니다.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여러분들이 정신 못 차리시면 미래 세대가 절망하는 참담한 주택정책, 이게 문재인과 지금 김현미와 변창흠이가 만들어가고자 하는 주택정책입니다. 여러분들 자각하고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들은 지금 사회주의를 위한 옳은 방향, 마르크스, 레닌, 스탈린주의를 위해서 옳은 방향을 정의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내년엔 집값 더 폭등할 겁니다. 국민 여러분. 왜? 시장이 반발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이 반시장 정책에 반발을 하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부동산 복지사회를 위해서는 어떤 시장적 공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2021년 1월 1일 날 명경 선생이 유튜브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강의 한번 열어보십시오. 유튜브에서 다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 강의 여러분들 들어보시고요. 국민들한테 널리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무주택자들, 또 젊은 계층들, 집 없는 사람들, 그분들 진짜 주거복지사회를 열어가려면은 좌파적 사고방식부터 버려야 된다는 걸 국민들이 깨달을 수 있도록 이 강의, 21세기를 열어갈 대한민국 대통령의 자격, 이 강의를 국민 여러분들에게 널리 여러분들 알려주십시오. 또 내일 변창흠이 위험한 두 번째 이유 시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